안녕하세요. 노년복지 전문가 김다정입니다. 혹시 우체국이나 농협의 통장 하나쯤은 갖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런 분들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칠월부터 그리고 올해 하반기부터 우리가 늘 사용해오던 우체국 농협 통장과 금융제도에 크고 중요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내 돈 진짜 안전한 걸까? 청약통장은 보호받을 수 있는 걸까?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바뀐다던데 그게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은행이 없는 지역에서도 농협이나 우체국에서 타은행 업무를 대신 처리할 수 있게 된다는 은행 대리업 제도까지. 지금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단 하나라도 처음 들어보셨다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해당됩니다. 소득이나 나이, 지역을 따지지 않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정책과 제도 변화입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시거나 자녀나 손주 명의로 청약통장을 하나라도 만들어두신 분들께는 더욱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게 꼭 필요한 핵심만 쏙쏙 골라서 알려드릴 테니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씩 천천히 확인해 보시죠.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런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 앞으로도 꾸준히 받아보시려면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청약통장은 안전할까? 예금자 보호 제외의 진실. 청약통장은 은행에 있는 돈이니까 당연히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정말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할 중요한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청약통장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예금자 보호란 은행이 갑작스럽게 파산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예금보험공사를 통해 일 인당 최대 오천만 원까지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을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포함한 청약통장은 예금자보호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듣고 걱정하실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지금까지 넣은 청약통장 돈은 날아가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청약통장은 정부가 직접 운영하는 주택도시기금 소속 상품이기 때문에 비록 예금자보호법의 적용을 받지는 않지만 정부가 관리하고 보장하는 별도의 시스템을 통해 보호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청약통장은 일반 예금처럼 민간은행의 자체 상품이 아니라 정부가 정책적으로 운영하는 기금 상품이라는 점에서 보호 방식이 다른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일반 예금은 예금보험공사가 보장하고 청약통장은 정부의 주택도시기금에서 관리 운영하는 형태죠. 그래서 은행이 파산하더라도 청약통장에 들어있는 자산은 정부 기금에 의해 관리되며 실질적으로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일시적인 은행 시스템 마비나 영업 중단 상황에서는 일시적인 지급 지연이 발생할 수는 있으니 오래된 통장은 한 번쯤 상태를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모든 주택에 청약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특히 과거에 만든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상품들은 청약 가능한 주택 유형이 각각 다르고 제한도 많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는 현재 이들 과거 상품 가입자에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까지 주택청약 종합저축으로 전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전환을 하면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모두 청약이 가능해지지만 전환하지 않으면 기회가 제한되고 전환 자체가 막혀버리게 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 파트에서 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청약통장이 예금자보호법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무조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지만 어떻게 보호받는 구조인지, 내 통장은 어떤 유형인지, 앞으로 전환이 필요한 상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내 돈을 지키는 일은 결국 제도를 정확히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구월 삼십일 마감. 청약통장 전환 안 하면 손해보는 이유. 청약통장을 오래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이라는 이름이 익숙하실 겁니다. 이 상품들은 한때 많은 분들이 내 집 마련을 위해 가입했던 대표적인 청약통장이지만 지금은 신규 가입이 중단된 과거 상품입니다. 그런데 올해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까지 기존 청약 상품을 주택청약 종합저축으로 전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전환을 고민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회를 놓치면 전환 자체가 불가능해지고 향후 청약 조건이나 혜택에서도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왜 이 전환이 중요한 걸까요? 첫째, 청약 가능한 주택 유형의 범위가 크게 달라집니다. 과거에는 청약저축은 국민주택에만, 청약예금은 민영주택에만 신청이 가능했죠. 하지만 주택청약 종합저축으로 전환하면 국민주택이든 민영주택이든 모두 청약할 수 있습니다. 더 넓은 선택지, 더 많은 기회가 열리는 거죠. 둘째, 그동안 넣은 돈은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납입했던 금액과 가입 기간은 전환 후에도 그대로 인정됩니다. 즉, 청약 점수 산정에 필요한 실적은 손해 없이 유지되는 것이죠. 셋째, 전환을 하지 않으면 생길 수 있는 제한입니다.
앞으로 일부 청약 유형에서는 종합저축만 인정하는 경우도 늘어날 수 있고 기존 상품은 더 이상 전환이 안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녀 명의로 된 청약저축이 있다면 미성년자라 하더라도 법정 대리인의 동의로 전환 신청이 가능합니다. 내 것뿐 아니라 자녀 명의 청약통장까지 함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가입한 은행의 영업점에 직접 방문하거나 인터넷 뱅킹 또는 모바일 앱으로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기한이 임박하면 혼잡해질 수 있으니 구월 삼십일 이전 여유 있는 시기에 미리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여도 막상 청약하려는 순간 내 통장이 안 된다는 얘기를 들으면 정말 속상하겠죠? 이건 단순한 제도 변경이 아닙니다. 당신의 내 집 마련 기회를 지키는 마지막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전환은 선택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현명한 준비입니다. 삼. 예금자 보호한도 일억 원 확대. 무엇이 달라질까? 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예금한 돈 정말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을까? 은행이 망하면 내 돈은 어떻게 되는 걸까? 이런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존재하는 제도가 바로 예금자 보호 제도입니다. 예금자 보호란 내가 은행이나 저축은행에 돈을 맡겼다가 그 금융기관이 갑작스럽게 파산하더라도 일정 금액까지는 국가가 대신 보장해주는 안전장치입니다. 현재 이 제도는 일 인당 금융기관별로 최대 오천만 원까지 원금과 이자를 포함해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는 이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두 배 상향됩니다. 무려 이십사 년 만에 처음 바뀌는 거죠. 그럼 이게 실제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예를 들어 A은행에 원금 일억 원을 예치하고 이자 이백만 원이 발생했다면 기존에는 오천만 원까지만 보호됨으로 절반 이상이 보장받지 못하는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구월부터는 일억 원까지 보장되기 때문에 이자 일부만 제외하고 대부분의 금액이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A은행에 팔천만 원, B은행에 칠천만 원을 각각 예치했다면 과거에는 각각 오천만 원씩만 보장되었지만 이제는 각 은행당 일억 원까지 보호되므로 두 은행에서 총 일억 오천만 원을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목돈을 가진 분들도 한 은행에 몰아넣기보다 분산 예치를 통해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할 수 있죠. 특히 은퇴 이후 자산을 안정적으로 운용하고자 하는 오십에서 칠십 대 분들께는 이 예금자 보호 한도 확대는 매우 반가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모든 금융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금자 보호를 받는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통예금, 정기예금, 정기적금, 상호금융조합 예탁금, 일부 지급보증이 붙은 금융상품 등. 반대로 보호를 받지 않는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펀드, 주식, 실적 배당형 보험, 파생상품, 랩어카운트, 외화예금, 양도성 예금증서, 실적에 따라 수익이 바뀌는 신탁 등. 예를 들어 우리가 이름만 듣고도 안정적이라 생각했던 양도성 예금증서도 사실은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 내가 가입한 상품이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인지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은행 상품 설명서나 가입 창구에서 예금자 보호 대상 여부를 반드시 표기하게 되어 있으며 예금보험공사 홈페이지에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올해 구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억 원으로 올라가면서 내 돈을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보호받을 수 있는 상품인지 아닌지를 내가 직접 확인해야 진짜 의미 있는 대비가 되겠죠. 이제 곧 제도가 바뀌는 만큼 가지고 계신 예금이 어떤 상품인지, 어떤 금융기관에 얼마씩 분산돼 있는지 지금 이 기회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여유되시는 분들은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 우체국 예금은 왜 전액 보장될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우체국 예금도 예금자 보호가 오천만 원까지만 되죠? 혹은 농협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요. 그런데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특히 우체국 예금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체국 예금은 예금자 보호법이 아니라 국가가 전액 보장하는 상품입니다. 예금자 보호법은 예금보험공사를 통해 일 인당 금융기관별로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호하는 제도죠. 하지만 우체국은 금융기관이 아니라 국가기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우정사업본부에서 운영하는 금융서비스이고 이 우정사업본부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소속의 국가기관이죠. 즉, 민간 금융기관이 아니라 국가가 직접 운영하고 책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예금자 보호법이 적용되지 않아도 금액에 상관없이 전액 보호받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일반 은행에 돈을 맡기면 국가가 아닌 예금보험공사가 일부 책임을 지지만 우체국에 맡긴 돈은 정부가 백 퍼센트 직접 책임을 지는 구조라는 거죠. 이 부분은 법적으로도 명확하게 규정돼 있습니다.
우체국 예금보험에 관한 법률 제삼 조에 따르면 우체국 예금과 보험은 국가가 지급을 보증한다 라고 되어 있어 사실상 국가 보증채권과 동일한 수준의 안전성을 갖는 셈입니다. 그래서 우체국에 일억 원을 예치하든 삼억 원을 넣어두든 심지어 십억 원이라 하더라도 전액 국가가 보장해줍니다. 이 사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심지어 은행 직원조차 예금자 보호 한도는 오천만 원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을 정도죠. 하지만 우체국 예금은 애초에 예금자 보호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보호를 국가가 직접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우체국 예금을 무조건 이용해야 할까요? 반은 맞고 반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체국 예금의 가장 큰 장점은 압도적인 안전성입니다. 하지만 금리나 상품 종류는 일반 시중은행보다 다소 제한적일 수 있어 안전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분이라면 우체국은 기초자산의 안전한 분산처로 활용하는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노후 자산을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운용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우체국 예금은 매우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중은행에는 일억 원 이하로 분산 예치하고 우체국에는 한도를 넘는 금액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식이죠. 한 가지 더 기억하셔야 할 건 우체국 예금은 예금보험공사의 보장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예금보험공사 홈페이지에서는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이 점을 모르고 왜 내 우체국 통장은 보호 대상에서 빠졌지? 하고 오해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건 전혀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가 직접 책임지고 있으니까요. 정리하자면 우체국 예금은 예금자 보호 한도와는 별도로 전액 보장되는 매우 안전한 금융상품입니다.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방법 중 하나로 우체국 예금을 믿을 수 있는 국가보장형 금융자산으로 분산 보관하는 것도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은행 대리업 제도란? 시골 어르신도 이제 편하게. 요즘엔 은행 가는 게 참 힘들어졌어요. 시골에 사시는 어르신들, 그리고 점심시간조차 빠듯한 직장인들에게서 자주 나오는 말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 은행 영업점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디지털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모바일 뱅킹이 중심이 된 건 사실이지만 모든 사람이 디지털에 익숙한 건 아니죠. 특히 고령층이나 시골 거주자들은 은행 업무 하나 보려면 읍내까지 삼십 분, 한 시간을 차 타고 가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가 준비 중인 제도가 바로 은행대리업 제도입니다. 은행대리업이란 은행 영업점이 없는 지역에서도 농협, 우체국, 저축은행 같은 생활밀착 금융기관이 일부 은행 업무를 대신 처리해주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동네에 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은 없지만 농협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제는 그 농협에서 국민은행 업무의 일부를 대신 처리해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제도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이르면 칠월부터 시범 시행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이 제도를 통해 금융 소외 지역의 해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즉, 은행이 없어 불편했던 지역 주민들도 가까운 곳에서 다양한 은행 업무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시골 어르신도 집 가까운 곳에서 은행 업무 가능. 예전에는 시내까지 나가야 가능했던 예금 가입, 계좌 이체, 대출 상담 등을 이제는 동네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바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직장인도 시간 절약 가능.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의 저축은행이나 농협에서 여러 은행의 상품을 비교하고 가입할 수 있어 시간과 발품을 동시에 아낄 수 있습니다. 복수은행 상품 비교 가입 가능. 앞으로는 복수의 은행이 함께 출자한 공동 대리점도 생길 수 있어서 하나의 창구에서 여러 은행 상품을 직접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인터넷 은행 제외, 대면 업무 위주. 은행 대리업자는 비대면 업무는 제외하고 상담 신청서 접수 계약 체결 등 대면 업무만 대행합니다. 대출 심사나 승인 같은 핵심 의사결정은 원은행이 직접 처리하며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 같은 인터넷 전문은행은 이번 제도 대상이 아닙니다. 이 제도는 단순한 업무 대행을 넘어 금융 접근성 개선이라는 사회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에 상대적으로 소외된 고령층, 농어촌 지역 주민, 그리고 바쁜 현대인들에게까지 혜택이 돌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금융생활에 꽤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정책입니다. 아직은 시범사업 단계지만 정부는 이 제도를 빠르게 전국적으로 확산할 계획이고 앞으로 우리 동네 우체국이나 농협 창구가 여러 은행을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다기능 창구로 바뀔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은행 대리업 제도는 단순히 은행 점포 수를 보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곳에서 바로 은행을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변화의 시작입니다. 육. 통장 하나로 내 돈 지키는 법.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 통장이 여러 개인데 어디까지 안전한 건지 모르겠어요. 예금자 보호된다고 들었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상품을 말하는 건가요? 많은 분들이 예금자 보호 제도에 대해 막연한 안심만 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고 계셔야 실제로 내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먼저 꼭 알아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모든 금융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아니다. 예금자 보호가 적용되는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통예금, 정기예금, 정기적금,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등 상호금융의 예탁금, 저축성 보험 일부, 일부 지급보증 신탁. 반대로 보호 대상이 아닌 상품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주식, 채권, 펀드, 실적배당형 보험, 변액보험, 파생상품 이엘에스, 디엘에스, 외화예금, 랩어카운트, 양도성 예금증서 등. 즉, 은행에서 권유했다고 다 안전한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씨디나 외화예금처럼 이름은 예금인데도 보호 대상이 아닌 상품들은 고령층이나 일반 소비자들이 헷갈리기 쉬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은행에 가시면 상품 설명서에 반드시 아래 문구가 적혀 있어야 합니다. 이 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일 인당 금융기관별로 원금과 소정의 이자를 합하여 오천만 원까지 보호됩니다. 또는 예금보험공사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예금보험 대상 금융상품 검색 기능을 이용하면 내가 가입한 상품이 보호 대상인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또 하나의 포인트. 한 통장에 돈을 몰아넣기보다 분산 예치를 통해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같은 금액이라도 어디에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 안전 여부가 달라지는 것이죠. 또한 우체국 예금은 예금자 보호법 대상은 아니지만 국가가 전액 보장하는 상품입니다. 따라서 우체국은 고액 자산을 안심하고 맡겨둘 수 있는 안전자산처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건 앞서 사 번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죠. 여기서 많이들 놓치시는 실수 한 가지. 예금자 보호 한도는 금융기관별이라는 점입니다. 같은 케이비금융이라도 은행, 증권, 보험은 각각 별개의 기관으로 보며 하나은행과 하나생명보험은 별개의 보호 한도를 적용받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팁. 남편과 아내, 자녀 명의로 가족별로 각각 보호 한도를 나눠받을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일 인당 일억 원이기 때문에 삼 인 가족이라면 최대 삼억 원까지 분산 보호가 가능한 셈입니다. 정리하자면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인지 반드시 확인하기. 동일 금융기관에 돈을 몰아넣지 말고 분산 예치하기. 우체국 예금처럼 전액 보장되는 기관도 전략적으로 활용하기. 가족 명의를 활용한 한도 확대도 적극 고려하기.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통장 하나로 내 소중한 자산을 훨씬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칠. 이제 무엇을 해야 하나요? 핵심 요약 및 실천 가이드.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지만 정부가 관리하는 기금 상품입니다. 기존 청약저축예금부금 가입자는 구월 삼십일까지 종합저축 전환 여부를 꼭 결정해야 하고 예금자 보호 한도는 구월부터 일억 원으로 확대됩니다.
하지만 모든 금융상품이 보호되는 건 아니니 지금 가지고 계신 통장이 보호 대상인지 꼭 확인하시고 일억 원 초과 예금은 분산하거나 우체국 예금 활용도 고려해보세요. 지금 이 정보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당신의 노후와 자산을 지키는 준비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변화는 계속해서 생길 겁니다. 그때마다 몰랐어요 하고 지나치기보단 오늘처럼 먼저 알고 대비하신다면 그 누구보다 똑똑하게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전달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혜로 걷는 노후와 함께한 노년복지사 김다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